황금 누에가 만든 황금 명주실은 예로부터 귀한 옷감에 사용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깨끗한 환경에서만 살아가는 하늘의 벌레로 활용도가 높고 피부의 염증 치료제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귀한 원료가 피부와 만날 수 있는 기회, 황금 누에 두드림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100% 천연 소재로 독특한 골드 색상을 가지고 있는 황금 누에고치. 뽕잎을 먹고 자라며 누에의 둥지는 곧 우리가 알고 있는 누에고치가 됩니다. 두드림에서는 전통 육종 방식으로 황금 누에를 생산하여 충북대학교 누에산업 RIS 사업단과 공동 개발로 생산되는 100% 천연 소재로 피브로인 75%와 세리신 25%로 구성된 복합 단백질 원료로 천연 보습인자와 유사하여 피부 친화력이 뛰어난 효능을 가진 황금 누에입니다. 황금 누에는 일반 누에보다 필수 아미노산을 많이 함유합니다. 피부는 콜라겐과 엘라스틴, 케라틴 등 다양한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미노산이 피부에 흡수되면 콜라겐의 엄마세포인 섬유아세포를 활성화하고 피부 단백질을 생성하여 피부를 더 탄탄하고 탱탱하게 가꾸어줍니다. 황금 누에는 일반 누에보다 미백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황금 누에가 섭취하는 음식인 뽕나무는 항산화 및 미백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황금 누에는 골드 세리신 성분이 일반 세리신에 비해 뛰어난 미백 효과를 보입니다. 임상 데이터 자료에 따르면 누에고치의 구성은 NMF와 유사하며 피부에 좋은 천연 물질입니다. 또한 필수 아미노산 함량이 많고 섬유아세포 활성화를 통해 피부 단백질을 많이 만들어내 피부를 더 탄탄하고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황금누에는 항산화 효과, 세포 재생 효과, 멜라닌 생성 억제 효과 등 일단 양성 대조군 중에서도 월등한 수치를 자랑하며 MMF1 생성 억제 효과와 콜라겐 합성 증진 효과에 뛰어나며 포독성 완화 효과, 사이토카인 발현 억제 효과 등 뛰어난 임상 데이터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드림 황금누에 화장품을 선택하는 이유. 첫째, 100% 천연 복합 단백질 원료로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모든 피부에 필요합니다. 둘째, 한국 생산 특허 원료로 믿고 안심할 수 있습니다. 셋째, 황금누에는 피부의 NMF와 유사하여 피부 친화력이 높습니다. 넷째, 미백, 탄력, 수분을 완벽하게 케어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피부에 좋은 건 분명 다르니까. 우리가 두드림 황금누에 화장품을 선택하는 이유입니다. 오늘과 다른 내일의 차이, 두드림으로 느껴보세요. 두드림.